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최악의 악입니다. 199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범죄, 액션, 느와르 장르의 작품으로 지창욱, 위하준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하는 작품입니다. 박준모는 경찰입니다. 전투 능력, 수사 능력을 고루 갖췄지만 아버지가 마약 사범이라는 이유로 승진과 멀어졌고 지방에서 작은 사건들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박준모의 아내인 유희정도 경찰입니다. 박준모와 다르게 집안 자체가 경찰 집안이며 현재 있는 부서도 간부로 올라가기 좋은 보안과입니다. 유희정과 박준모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고 있고 유희정도 박준모를 잘 챙기고 있지만 유희정의 아버지와 오빠는 항상 박준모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숨기지 않고 식사 자리에서 면박을 주기까지 합니다. 그런 박준모에게 선배 경찰이자 믿을 수 있는 형인 석도영이 특진할 수 있는 새로운 작전에 함께하자는 제안을 해옵니다. 그 작전은 한국, 중국, 일본에 걸쳐 마약을 제조, 운반, 판매하는 이들을 검거하는 3국 연합작전입니다. 이번 작전의 핵심은 중국의 마약을 받아 일본으로 공급하고 한국에 유통하는 일명 강남연합의 거래 장소, 거래 시간을 명확하게 알아내 그 현장을 급습하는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한국 수사팀에서는 강남연합 내부로 들어갈 언더커버를 찾고 있었고 그 적임자로 박준모가 낙점된 것입니다. 박준모는 위험 부담이 큰 임무이기 때문에 담당 검사에게 두 계급 특진을 조건으로 걸고 임무에 투입되게 됩니다. 박준모는 강남연합 핵심 인물들과 연결고리가 있는 권승호라는 새로운 신원으로 강남연합과 접촉하게 됩니다. 드라마 최악의 악은 범죄, 느와르, 액션 장르의 매력을 고루 갖춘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두 번째 작품은 1000원짜리 변호사입니다. 제목처럼 변호사를 주인공으로 한 법정, 코미디, 수사 장르의 작품으로 남궁민, 김지은, 최대훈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천지훈은 검사 출신 변호사입니다. 의뢰비는 단돈 1,000원, 월세를 내지 못해 건물주를 피해 다니고 개그스러운 모습과 1,000원밖에 안 되는 수임료를 받는 것에 비해 승률은 100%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 천지훈 앞에 백마리가 나타납니다. 백마리는 거대 법무법인 백의 대표인 백현무의 손녀이자 사법연수원을 수석으로 통과해 검사 시보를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백마리는 검사 시보를 하며 맡은 사건에서 상대 변호사로 천지훈을 만나 패배하게 되고 천지훈의 말에 하나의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 시보를 끝마치고 이제는 변호사 시보를 하기로 합니다. 백마리는 자신이 당연히 할아버지의 회사인 백에서 시보를 하게 될 줄 알았는데 할아버지에 의해 천지훈 변호사의 사무실로 가게 되면서 두 사람의 재회와 함께 악연 혹은 기연이 시작되게 됩니다. 드라마 1000원짜리 변호사는 중간 삭제된 에피소드로 인해 공백과 아쉬움이 느껴지지만 캐릭터의 매력이 잘 살아있는 매력적인 드라마입니다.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추천 세 번째 작품은 무빙입니다. 강풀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으로 원작자인 강풀이 직접 참여한 작품입니다.
초능력자를 소재로 하는 작품으로 1990년대와 현재가 동시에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한국은 과거 안기부 때부터 초능력자들을 관리하고 활용하는 일명 블랙팀을 만들어 운영해왔습니다. 블랙팀에 대한 정보는 기밀이며 은퇴한 블랙팀의 요원들은 자신들의 능력을 감추고 평범하게 일상에 녹아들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던 은퇴한 블랙 요원들의 일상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한국처럼 초능력자의 존재를 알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미국이 은퇴한 한국의 초능력자들을 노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재 블랙팀을 관리하는 국정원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이미 은퇴한 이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의 의도를 알아채기 위해 방치합니다. 그 방치 속에 강력한 재생 능력과 강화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초능력자 프랭크에 의해 3명의 은퇴 요원이 당하게 됩니다. 프랭크의 다음 타겟은 국정원 요원 출신으로 뛰어난 오감을 가지고 있는 이미연입니다. 이미연은 하늘을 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들 김봉석을 홀로 키우고 있으며 아들의 초능력이 외부로 알려지지 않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드라마 무빙은 초능력자들의 인간적인 모습과 그들을 이용하려는 세력의 인상적인 대비를 통해 다양한 재미와 생각을 전달해주는 작품입니다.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추천 네 번째 작품은 팔콘과 윈터솔저입니다. MCU 작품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통해 은퇴하게 된 캡틴 아메리카의 자리를 다룬 작품으로 엔드게임까지를 시청해야만 와닿는 작품입니다. 샘은 자신이 받은 스티브의 방패를 미국 정부에 넘깁니다. 자신이 캡틴 아메리카의 자리를 가져갈 수 없고 그 자리는 영원히 스티브의 것이어야 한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도 처음에는 그 뜻을 존중하며 캡틴 아메리카 박물관을 만들고 그 박물관에 방패를 보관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부는 국민 통합, 새로운 영웅을 통한 안정 등을 명분으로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를 뽑게 됩니다. 이 결정에 가장 반발하는 인물은 버키입니다. 버키는 샘이 능력이 되는데도 스티브의 결정과 제안을 멋대로 거절하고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해 버키는 자신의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자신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기 때문이라는 이유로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려고 하는 샘의 모습과 결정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 샘과 버키는 함께 새로운 임무를 진행하게 되고 그 임무를 통해 서로에 대해 더 알게 되며 새로운 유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드라마 팔콘과 윈터솔저는 MCU의 새로운 페이지를 잘 열어내며 인상적인 세계관 확장과 인물의 교체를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